안녕하세요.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용이 낮아 시중에 신용대출을 받지 못하는 저신용자분들을 지원하기 위한 서민금융상품인 새희망홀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새희망홀씨는 서민금융진흥원이 보증을 하는 햇살론과 다르게 은행 자체적으로 저신용 서민들을 위해 마련한 대출 상품입니다. 따라서 한도와 승인 여부 등에서 햇살론과 많은 차이를 보입니다. 새희망홀씨의 기본적인 정보에 덧붙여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희망홀씨의 기본 정보를 표로 정리하였습니다. 화면을 잠시 정지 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원 대상을 살펴보겠습니다. 근로자와 사업자 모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연소득 삼천오백만 원 이하인 분들은 신용평점 조건 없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반면 연소득 사천오백만 원 이하인 분들은 신용평점 하위 이십 퍼센트에 속하셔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점 하위 이십 퍼센트는 나이스 칠백사십사 점, 케이씨비 칠백 점 이하입니다. 부담금리는 십 점 오 퍼센트 이하로 은행별로 상이합니다. 시중 열네 개의 은행에서 새희망홀씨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새희망홀씨는 은행의 자체 심사 시스템이 있으므로 세부사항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그렇기에 최대한 많은 은행의 세부사항을 통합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근로자 조건은 일반적으로 재직 삼 개월 이상 되셔야 무리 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부 은행에서는 재직 일 개월 이상만 요구하기도 합니다. 사업자 조건은 일반적으로 일에서 삼 개월 이상 사업을 영위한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몇몇 은행에서는 육 개월 또는 일 년 이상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프리랜서와 같은 미등록 사업자도 소득증명을 통해 신청이 가능한 은행이 있으니 꼭 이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한도는 최대 삼천오백만 원이나 최대 한도를 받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연소득 대비 팔십에서 백이십 퍼센트의 한도가 승인이 됩니다. 각 은행마다 부채에 따른 한도가 상이하나 이를 공시한 은행 한 곳을 살펴보면 총 신용부채가 삼천만 원 초과 시 신청이 제한되는 곳도 있습니다. 이를 보면 신용부채에 따른 한도 제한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리는 영상 시점 일 년 기준 육 점 팔에서 구 점 칠 퍼센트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대금리도 은행마다 다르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같은 조건이라도 은행마다 큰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 꼭 여러 은행을 비교하여 신청하셔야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요소로 새희망홀씨는 중도 상환해약금이 없습니다. 따라서 언제든 신용이 상승하셨을 때 금리가 낮은 대출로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 서류를 살펴보겠습니다. 필요 서류는 크게 근로소득자와 사업소득자로 나뉩니다. 그리고 재직 및 사업을 증빙하는 서류와 소득을 증빙하는 서류를 모두 필요로 합니다. 각 은행에서 요구하는 서류가 다를 수 있습니다. 화면의 표의 서류는 일반적으로 요구하는 서류이며 은행에 따라 급여통장, 사업자 장부 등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슷한 서민금융 상품인 햇살론과 새희망홀씨 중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나요?
신청인의 채무 상황과 필요 금액에 따라 달라지겠으나 우선적으로 새희망홀씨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용도 면에서 햇살론은 이 금융권이지만 새희망홀씨는 일 금융권이므로 유리합니다. 또한 한도 측면에서 보면 햇살론은 보유부채에 따른 한도 제한이 적으나 새희망홀씨는 보유부채에 따른 한도 제한이 큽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새희망홀씨를 이용 후 햇살론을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으나 그 반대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은행마다 신청 조건과 금리의 차이가 있는데 통합조회가 가능한 곳이 있을까요?
서민금융진흥원의 맞춤대출 서비스를 통하시면 통합조회가 가능합니다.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 또는 어플을 통해 조회가 가능하며 소득과 신용도 등을 고려하여 가장 낮은 금리의 대출 상품을 안내하고 경우에 따라 금리 인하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새희망홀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이 보증하는 햇살론과 달리 새희망홀씨는 은행에서 자체 제공하기 때문에 신청 조건이 까다롭고 한도가 적거나 대출 부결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분들이 새희망홀씨보다 햇살론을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새희망홀씨는 햇살론과 달리 일 금융권에서 취급하는 상품이며 금리도 우대금리 등을 적용받았을 때 햇살론보다 낮은 금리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복 이용 가능성은 선 새희망홀씨, 후 햇살론이 그 반대보다 높으므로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새희망홀씨를 우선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신용 및 채무 관련 정보를 신용 좋은 사람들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